이천이십사 년 십일월은 양띠에게 새로운 시작과 재물의 풍요로움이 다가오는 시기입니다. 양띠는 본래 온화하고 부드러운 성격으로 주변과 조화로운 관계를 맺으며 성실하게 살아가는 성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번 달에는 그러한 성실함과 긍정적인 마음가짐이 금전적 기회와 함께 나타나며 그동안 무겁게 느껴졌던 재정적 고민이나 빚을 청산할 수 있는 특별한 시기가 될 것입니다. 그럼 양띠의 십일월 운세를 재물운, 인간관계, 자기 성장 측면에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재물운. 십일월은 양띠에게 재물운이 크게 상승하는 시기입니다. 그동안 노력해온 일들이 드디어 성과로 나타나며 안정된 수익과 뜻밖의 금전적 이익이 다가올 가능성이 큽니다. 양띠는 본래 신중하고 안정적인 성향으로 재정을 관리하는데 이번 달에는 그 균형감 있는 판단이 더욱 빛을 발해 재물적으로 풍요로워지는 흐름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이번 달에는 투자나 재테크를 고려하기에 좋은 시기입니다. 하지만 양띠의 성향대로 너무 급하게 움직이기보다는 장기적인 관점에서 안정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방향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미 해오던 일에 집중하는 것도 좋지만 새로운 금전적 기회가 다가오면 과감하게 선택해보세요. 그 기회가 빚을 해소하고 새로운 기반을 다질 수 있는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인간관계와 협력. 양띠는 평소 인간관계를 소중하게 여기며 주변 사람들과의 신뢰와 협력을 잘 쌓아가는 성향이 있습니다. 십일월에는 이러한 인간관계가 양띠의 재물운을 크게 높여줄 수 있습니다. 주변의 친한 친구나 동료, 가족과의 교류에서 금전적 조언이나 지원을 얻을 수 있으며 그 인연이 당신에게 새로운 수익의 기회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이번 달에는 모든 만남과 인연에 감사한 마음을 가지세요. 새로운 사람을 만날 때에도 열린 마음으로 상대를 대하면 그 관계에서 뜻밖의 금전적 행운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또한 기존에 다져왔던 인간관계를 더욱 돈독하게 하는 것도 중요한데 그 과정에서 예상치 못한 도움을 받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세 번째, 자기 성장과 목표 달성. 십일월은 양띠가 자신의 목표를 구체화하고 실행해 나갈 시기입니다.
그동안 생각만 하고 실천하지 못했던 일들이 있다면 이번 달에 시도해보세요. 양띠는 성실하고 책임감이 강해 꾸준한 노력을 통해 결과를 만들어 나가는 힘이 있습니다. 이번 달에 이루어지는 작은 성취들이 결국 더 큰 재물운과 성공으로 이어질 것입니다. 또한 이번 시기에는 자기 개발과 성장을 위한 시간도 필요합니다. 내면의 평화와 성장을 추구할 때 그 긍정적인 에너지가 재물운에도 영향을 줄 것입니다. 자신의 능력과 가능성을 믿고 한 단계 더 성장해 나가는 노력을 기울여 보세요. 그러면 이달에 새롭게 얻는 기회와 결과들이 금전적인 성공뿐만 아니라 내면적인 만족과 성취를 함께 가져다 줄 것입니다. 마지막 총운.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은 양띠에게 풍요와 안정, 그리고 새로운 재물의 기회가 찾아오는 시기입니다. 주변의 사람들과의 인연이 당신의 재물운을 더욱 높여주며 자신의 노력을 통해 얻는 성과가 금전적인 결실로 나타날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모든 일에 긍정적인 마음으로 임하고 운이 들어오는 흐름을 놓치지 않는 것입니다. 이번 달에는 당신의 노력과 긍정적인 태도가 빚을 청산하고 재정적으로 자유로워지는데 큰 힘이 될 것입니다. 모든 기회를 균형 잡힌 판단과 열린 마음으로 받아들이세요. 그 에너지가 더 큰 성취와 풍요로 이어질 것입니다.